제가 이제 먼저 이제 기도를 했죠. 아, 너는 내게 역사할 수 없어. 이렇게 하는데 제 안에 계시가 일어난 겁니다. 아, 거절하는 것은 좋은 것이지만 이러한 상황들을 단지 거절하는 수준에 내가 머물러 있을 수 있구나. 너는 내게 역사할 수 없어. 가. 뭐 이건 이런 식이죠. 이 방문 판매하시거나 안 그러면은 어떤 뭐 분들이 와가지고 문을 두드리면은 아, 됐어요. 저희는 필요 없어요. 괜찮습니다. 하면은 거절하는 거죠. 그러면 또 와. 아니, 됐다고 그랬잖아요. 이제 거절하는 겁니다. 거절하는 것은 언제든지 다시 찾아오면서 내 삶을 힘들게 하고 도둑질할 수 있다는 것을 포함하고 있는 소극적인 부분일 수 있는 거죠. 거절할 뿐만 아니라, 이것을 딱 거절할 뿐만 아니라 성경은 대적하는 겁니다. 예수의 이름으로 감히 나를 만져? 감히 내 삶에 이렇게 건강과 시간과 물질을 도둑질하려고 감히 이렇게 해서 제가 아주 강력하게 도전하고 대적했습니다. 그랬더니 확 확 하더니 깨끗이 사라져버렸습니다.